올타구.
천구백칠십일 년 어느 날 경주시청을 불시에 방문했던 박정희 대통령은 신라 황남대총 발굴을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당시에는 이십오 미터 높이의 이런 모양의 쌍무덤을 발굴할 능력과 경험이 없었습니다. 맨땅에 헤딩하는 격이었죠. 일제시대 때 일본인들에 의해 수많은 발굴, 도굴 작업이 있었지만 대부분 천막으로 가려가며 몰래 했던 작업이라 한국인들에게는 발굴 기술과 경험이 부족했던 시기였죠. 당시 발굴을 담당했던 고 김정기 박사는 이건 겁없는 짓이었다 라고 할 정도로 무모했던 시도이긴 했습니다. 당시 시대 여건상 대통령의 지시는 거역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발굴단은 황남대총보다 더 작은 천마총을 먼저 발굴하기로 했습니다. 천마총 발굴에서 천마도, 금관 등 뜻밖의 성과를 내자 이제 만족하고 발굴을 종료해도 되겠지? 라고 내심 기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은 천마총 성과가 훌륭했으니 황남대총 발굴도 잘하겠네? 어서 황남대총 발굴을 하시오 라고 지시를 내려버립니다. 이렇게 시작한 천구백칠십삼 년 황남대총 발굴 작업은 결국 기술, 능력, 경험의 부족을 그 당시 발굴 작업을 담당했던 발굴 단원들의 정성과 노력으로 메꾸었던 대표적인 사례가 됩니다. 사람 허벅지만한 수많은 돌들을 하나하나 옮겨가며 시작했던 이 발굴 작업에서 엄청난 양의 국가적 보물들이 쏟아져 나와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금관은 물론이고 각종 금은 장신구와 유리잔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잉? 근데 유리잔이요? 투명한 유리 재질의 이 그릇. 근데 당시 한반도, 고구려, 백제, 신라에는 그 어디에도 유리 제조 기술이 없었습니다. 이 유리잔은 도대체 어디에서 나타난 것일까요? 뜬금없는 유리잔의 행방은 결국 우여곡절 끝에 저 멀리 중앙아시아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카자흐스탄 카라아가치 지역에서 출토된 이 유리잔을 보면 담녹색 빛깔의 세 줄의 유리띠로 장식한 문양까지 밑받침 부분을 제외하고 거의 흡사한 모습입니다. 오래전 같은 공방에서 만든 제품처럼 보입니다. 중앙아시아 북부 카스피해에서 몽골 접경까지 동서로 길게 뻗어있는 이 카자흐스탄은 천구백삼십육 년 편입된 이래 천구백구십일 년 구소련의 붕괴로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최근 카자흐스탄에도 한류 열풍이 강하게 몰아치고 있고 삼성, 엘지, 현대, 한화, 포스코 등 한국 기업의 진출도 활발해져 매년 양국 교역량은 증가 추세입니다. 그런데 이 카자흐스탄 사람들의 생김새가 어딘가 익숙한 얼굴들 같지 않나요? 상당수의 카자흐스탄 사람들은 한국을 형제로 인식하고 한국 문화와 가치를 존중하는 편입니다. 한국과 카자흐스탄 조상은 과거 알타이 지역에 살다가 일부는 동쪽에 가서 코리아를 형성했고 일부는 서쪽으로 가서 카자흐를 형성했다. 같은 뿌리다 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카자흐스탄에서 발행한 동전에 단군과 곰, 호랑이가 새겨져 있다며 양국의 각별한 역사적 관계에 대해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카자흐스탄은 단군의 통치 영역에 있었고 카자흐스탄 사람들도 단군의 후예다 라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카자흐스탄의 실질적인 역사는 십오 세기부터 시작되는데 단군이 양국 관계에 무슨 관계가 있고 카자흐 민족은 우리와 아무런 관계도 없다. 일제시대에 연해주에 정착해 있던 한국인들을 강제로 카자흐스탄에 이주시킨 것 말고는 아무런 역사적 관련이 없다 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거대한 고조선 제국처럼 확증되지 않은 역사를 믿지 말라는 의견에 일부 동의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역사들의 상당수가 이와 같은 의문, 가상 시나리오를 통해 하나씩 탐구하여 나온 결과물들입니다. 십오 세기 이전의 국가, 고구려, 백제에도 없던 유리가 신라 무덤에서 나오게 될 줄 그 어떤 역사학자가 정설로 인지하고 있었을까요? 어른을 공경하고 방바닥에서 자거나 좌식 문화, 제사풍습, 카자흐스탄 역사에 자주 등장하는 탱그리와 우리 역사 단군의 유사성, 탱그리의 어머니인 우마이가 우리말 엄마와 유사한 점, 주스라는 카자흐스탄의 전통 정치제도가 고조선의 조선과 유사한 점, 중간 주스인 케레이라는 부족이 우리말 겨레와 유사하며 한민족과 연관성이 높아 보인다는 추측, 신라의 유리잔뿐만 아니라 이처럼 오랜 세월 동안 한국과 카자흐스탄 간에는 수많은 교류가 있었음을 짐작할 만한 역사적 단서들이 많습니다. 분명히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고 앞으로도 연구할 가치가 높은 역사일 것입니다. 한때 카자흐스탄에서는 그들의 정치, 풍습, 문화의 역사를 중국을 통해 찾으려는 움직임이 많았지만 최근 들어 부쩍 카자흐스탄은 한국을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류와 한국에 대해 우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데다 수많은 자원을 보유하여 경제적 동맹관계를 지속 발전해 나갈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에 덧붙여 더 깊은 역사 연구는 분명히 양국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합니다. 때문에 이천십 년대부터 쭉 이어져 오고 있는 학계의 카자흐스탄 연구에 응원을 보내고 싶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중앙아시아 관계가 중국, 일본, 베트남 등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중이 낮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한국과 카자흐스탄의 역사적 관련성에 대한 탐구는 분명 현재의 국제관계, 국민정서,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상 올타구였습니다.